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바이든 현 대통령에 대해서 주의해야 될 점, 음, 대운 기간 동안 그런 것들을 알아보려고 합니다. 일단 첫 번째로는 이제 칠십육 대운에 현재 와 계시는데요. 팔십오 세까지 작용을 합니다. 여기에서 이제 주의가 필요한 것은 법적인 지시, 선동, 언행에 관련하여 주의가 필요한데요. 그 법적으로 자신이 아랫사람한테 지시한 것, 또 사람들, 국민들한테 지시하고 여기에서 언행하는 것, 선동하는 것, 이런 것들에 대해서 주의가 필요하다는 소리입니다. 그러니까 누군가를 어, 선동하거나 음, 뭐 지시하거나 이런 걸로 문제가 생긴다면 이 바이든 대통령의 어, 영향력이 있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. 그리고 이제 또 볼 것이 개인의 행동과 언행도 관리를 해야 하는 운인데, 지금 보면 바이든 현 대통령이 스스로 고령 리스크를 짊어지고 있지 않습니까? 여기에 대해서도 스스로 관리를 좀 잘 하셔야 하는데, 참 뭐 나이가 먹어서 그런 거다 보니 그게 개인이 어떻게 스스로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니까 참 문제가 되기는 합니다. 어, 그래서 뭐 지금 제가 볼 때는 다음 팔십육 대운까지 넘어가더라도, 그러니까 다음 운으로 넘어가더라도, 그러면 대통령직을 수행을 하더라도 또는 대통령직을 수행하지 못하더라도 바이든 현 대통령의 경우는 자기가 문제를 일으킬 만한 일들을 굳이 만들지 않기 때문에 뭐 그런 면에서는 도움이 된다고 보여지고, 다만 이제 법적인 문제에서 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수 있지만, 어, 지금 제가 볼 땐 바이든 현 대통령도 다음 임기까지 어떻게든 연임을 해야 자신에게 주어진 어, 면책 특권을 활용해서 복잡한 일들을 만들지 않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어찌됐든 참 이게 그렇네요. 음, 면책특권이라는 게 굉장한 능력이긴 합니다. 그러면 네, 바이든 음, 대통령이 주의해야 될 거 알아듣고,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같은 경우는 딱히 주의해야 될 것이 없기 때문에 어, 별 탈이 없을 것이고요. 어, 그렇게 보면 되겠죠. 네, 그럼 바이든 대통령에 대해서도 이렇게 주의해야 될 점만 이야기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인 갑진년도 딱히 주의해야 될 부분은 없기 때문에 어, 그냥 넘어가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봬요. 모두 행복하세요.